우리 교회 교역자들이 지난 말에, 작년 말에 가교라는 세미나에 참석을 했습니다. 가교라고 하면은 그 뜻을 알 것 같지만 그 의미는 깊게 다가오지는 않았습니다. 가교라고 하면은 다리를 놓는다거나 서로 떨어져 있는 것을 이어주는 그런 거니까 뭔가 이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물론 의미는 비슷했습니다. 근데 가교는 가정과 교회였습니다. 가정과 교회가 이어져야 하고, 가정과 교회는 협력해야 하고, 가정과 교회는 같이 가야 한다. 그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지금까지는 대체로 부모님들이 어린 자녀를 교회 데리고 오면 교회 학교에 데려다 주고 어른들은 장년 예배에 옵니다. 좀 실감나게 말하면은 유치부 방에다가 애를 넣어주고 우리는 또 어른 예배 드린다고 오는 거죠. 중고등부는 알아서 자기 부서에 찾아가고 청년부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게 다였다는 거예요. 대체로 어느 교회나 주일에 교회 와서 각자의 속한 방에서 예배드리고 나중에 만나든지 각자 집에 돌아가든지, 그리고는 주일에 교회 다녀왔지만 각자의 예배에 대하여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저 각자의 방에서 예배드린 책임과 의무를 다한 것으로 주일은 그렇게 지나갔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가교 세미나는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른들로부터 유치부에 이르기까지 오늘 주일 예배에서 설교나 활동이나 모임의 주제가 통일이 되게 했습니다. 이것은 교역자들과 교회학교 선생님들에게 많은 부담과 수고를 하게 하는 일입니다. 단순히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산다 이 정도가 아니라 한 영혼을 이렇게 버려서는 안 되겠다고 하는, 오늘날 교회가 죽어가고 아동부, 유치부, 중고등부가 죽어가고 있는 이 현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느냐 하는 큰 책임을 가지고 이런 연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가정과 교회가 반드시 이어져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결국은 민족이 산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이제 이 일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것을 완전하게 구현하려면 몇 개월이 걸릴 작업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역자들이 매주 모임을 갖고 연구를 하고 이제 다음 주 주일 예배, 설교, 활동 이런 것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서로 나누고 만들어가야 하는 그런 굉장히 어려운 작업들입니다. 선생님들까지도 함께 띄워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구역에까지 연결을 할 겁니다. 저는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시작은 된 거예요.
그 첫 번째로 1월 한 달의 주제가 예배입니다. 이제 우리는 1월 4주 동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예배에 대하여 함께 말씀을 계속 나눌 겁니다. 좀 더 이걸 설명하면은 이 예배에서 이 주제를 나누었고 지금 각 교회학교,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에서도 예배에 대하여 말씀을 나눌 것이고 그리고는 연결되는 활동과 자료들이 주어질 겁니다. 우리 모든 교회가 모든 성도들이 같은 주제 안에서 한 주일을 보내고 이제 또 한 주간 가지고 간 자료와 내용들을 가지고 활동을 할 수도 있고 또 과제를 할 수도 있고 다음 주일에 그 답을 교회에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어렵겠지만 또 뭔가 힘들 것 같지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우리는 오늘 이 주일 예배에 이번 한 달 동안의 주제인 예배에 대하여 그리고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시작을 하는 거죠. 2014년 한 해 동안 매월 주제가 달라집니다. 12개의 주제가 주어졌습니다. 예배, 용서, 하나님의 사람, 구원, 존중, 다양성, 말씀, 쉼, 선교, 나눔, 청지기, 약속. 이 12개의 주제로 매월 우리는 같이 말씀을 듣고 나누고 이것이 혹 집으로 연결되어 여러분의 자녀들과 함께 이 말씀, 이 주제가 또 함께 공유될 수 있다면 오늘 주신 말씀은 그 예배의 첫 번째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포로 생활에서 탈출해 나갈 때 그 급박했던 순간들을 보여줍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치고 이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새 메시지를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합니다. 14절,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경건한 유대인들은 이날로부터 지금까지 약 3000년, 4000년 동안, 특별히 나라를 잃어버린 2000년 동안도 이 말씀대로 유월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로 삼아서 영원히 대대로 지키라는 말씀을 유대인들이 지금도 하고 있다는 거죠. 온 가족이 유월절 밤에 식탁에 모여서 아버지가 유월절 지키기 안내 책자를 들고 거기에 적힌 대로 1시간에서 2시간 동안 읽어가면서 온 가족과 함께 예식을 행합니다. 유대인들이 회당을 지킨 것이 아니라 회당이 유대인을 지켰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나라 잃은 유랑민족으로 2000년을 살아갈 때 그들은 5가정만 모이면 회당을 짓고 반드시 그 회당에서 공동체를 이루고 살았던 거죠. 그래서 전 세계에 흩어져 있었지만 나라를 잃지 않았고 민족성을 잃지 않았고 신앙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자기들이 회당을 지은 것 같지만 역사가들은 평가하는 거죠. 회당이 유대인을 지켜주었다. 마찬가지로 이 유월절도 유대인을 지켜주었습니다. 해마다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각 가정이, 이스라엘 민족은 세계 어느 곳에 흩어져 있더라도 그 집에서 바로 이 말씀대로 이날을 기념하여 절기를 삼았고 영원히 대대로 이 유월절을 지켜온 거죠. 기념하라는 말을 우리는 이미 배웠습니다. 기억하라는 의미도 되고 더 중요한 뜻은 재현하라 하는 말과 같다고 했죠. 그래서 그대로 따라하는 겁니다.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라, 기억하라, 재현하라. 그렇게 그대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지금도 유월절에 양고기와 발효시키지 않은 빵과 쓴 나물을 먹으면서 조상들을 생각하고 역사를 기억합니다. 아이들이 묻습니다. 왜 이런 빵을 먹어요? 왜 이 쓴 나물을 먹어요? 그러면 아버지는 설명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하면서 출애굽의 역사를 말해주고 이 역사는 그들의 신앙이 되고 대대로 영원히 믿음이 전수되는 거죠. 우리는 뭐예요? 유대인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을 꼭 따라서 유월절을 지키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구약을 완성하신 예수님, 율법을 완전하게 하신 예수님을 믿는 신약 시대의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다고 구약을 무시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신약의 교회 그리스도인을 탄생하게 한 모체는 바로 구약 성경에 있기 때문인 거죠. 그러나 우리는 구약의 예배를 따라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새로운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10장 12절에서 14절에 주신 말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믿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한 마리 양으로 완전한 제물, 완전한 제사를 드림으로 제사를 완전하게 이루어 버리셨다. 다시는 우리가 피를 뿌리는 양을 잡는 제사를 드리지 않아도 되는 주님이 제사를 완전하게 이루어버린, 더 이상 제사가 필요 없는 주님의 십자가 제사를 우리는 받았습니다. 유월절을 통해 우리가 이 예배를 발견하는 거죠. 양의 피를 발라서 생명을 건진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을 받았던 사람들인 거죠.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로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이 말을 우리는 바꿉니다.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것을 기념하여 이것을 대대로 지키고 재현하라. 우리는 이 말씀을 받습니다.
대대로 지키는 것, 이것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에는 피 흘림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리기 전에 그는 이미 제자들에게 유월절에 피 흘림에 대하여 보여주셨습니다. 제자들과 마지막 밤을 보내면서 주셨던 떡과 잔, 이것이 예수님의 살과 피, 그의 죽음을, 그의 피를 미리 주셨던 거죠. 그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성찬식 때마다 함께 나누는 말씀, 고린도전서 11장 23절 이하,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기념하라 이 말이고 기억하라, 재현하라 똑같은 말이라고요. 우리는 주님이 오실 때까지 주님의 살과 피를 받는 이 일을 끊임없이 재현하는 거죠. 기억하는 거죠. 그분의 피를 묵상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모일 때마다, 바로 여기 예배하러 모일 때마다 이 피를 받고 이 살을 먹어야 되는데, 바로 이 피 흘림의 은혜를 받아야 하는데 우리는 부족합니다. 매주일 우리는 살과 피에 참여하지 않거든요. 우리는 사실은 매주일 성찬에 참여하고 매주일 주의 살과 피를 받아야 하는 거예요. 우리 개신교가 잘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는 것은 비록 우리가 실제로는 주의 살과 피를 받지 않지만 우리의 영으로, 우리의 심령으로, 그리고 참으로 우리는 마치 주의 피를 받는 것처럼 이 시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그분의 피가 뚝뚝 떨어지는 것을 우리는 영으로 느끼면서 예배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나를 위하여 흘려주신 그 피에 참여하는 예배를 드릴 때만이 우리는 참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예배 시간에 왜 단정히 해라, 조심해라, 자세를 가다듬어라, 경건해라, 어째라, 이래라, 가운을 입어라, 예식을 갖추어라, 왜 그런 소리가 나오겠어요? 이게 오늘날 생긴 말도 아니고 우리 교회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왜 어릴 때부터 여러분 들어온 소리 있잖아요. 주일 되면은 제일 깨끗한 옷으로 제일 단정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이런 게 왜 생겼어요? 수천 년 동안 예배 시간에 뿌리 내린 전통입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이 그 2000여 년 동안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마다 주님의 피를 바라보았기 때문에, 주의 살과 피에 참여했기 때문에, 그분의 죽으심에 참여했기 때문에 감히 우리가 경건성을 잃어버릴 수가 없었던 거죠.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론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실제적인 예배를 말합니다. 시편 65편 4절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게 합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시편 92편 12절 13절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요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하나님의 집에서 행복을 누리는 거죠. 교회에서 인생의 번영을 맛봅니다. 교회에서 내 삶의 번성함을 누립니다. 다른 데서 누릴 수 없는 복을 교회에서 누린다는 거죠. 하나님의 집, 교회에 있는 사람이 복되다는 거예요. 교회 오면 살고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새롭게 되는 거죠. 교회 온다는 게 뭐냐? 이게 예배 드리러 온다는 말입니다. 저나 여러분 오늘 교회 왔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오면서 누군가 물어요. 어디 가요? 교회 갑니다. 교회 간다는 말은 뭡니까? 다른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밥 먹으러 가지 않습니다. 친구 만나러 가는 거 아닙니다. 교회 간다는 말은 곧 예배하러 간다는 그 말입니다. 이것이 처음이고 마지막입니다. 시작이고 끝입니다. 교회에 가는 이유는 예배드리러 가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 복됩니다. 예배하는 일보다 더 좋은 일, 더 소중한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교회 와서 하는 것 중에 예배보다 더 핵심은 없습니다. 우리는 예배드리러 왔습니다. 우리 교회가 리모델링 할 때에 그때도 우리가 같이 은혜를 나누었는데 여기 십자가 뒤에 강단에 말씀판을 새겼어요. 시편 84편 말씀이에요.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우리 교회를 잘 지어 놓아서 사랑스럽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다윗이 이 시를 쓸 때는 아직까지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지지 않았을 때입니다. 천막으로 만들어진 장막에서 예배드릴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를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왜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곳에 왜 옵니까? 하나님 계신 곳에 나아온 거잖아요. 84편 2절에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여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하나님에게 예배하고 하나님께 내 소원을 아뢰고 하나님에게 내 도우심을 간구할 수 있다는 이게 얼마나 복입니까? 또 4절에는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거죠. 예배 드리는 사람이 복된 거죠. 교회가 좋은 것은 예배 드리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고 찬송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어로 예배는 섬긴다, 꿇어 엎드린다. 늘 듣는 얘기죠. 신약성경 헬라어로는 엎드려 섬긴다, 경배하여 섬긴다, 그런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합니다. 예배는 지금까지도 계속 우리가 예배 드리러 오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알고 보면 예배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라기보다, 사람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라기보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주시고 찾아와 주시고 우리는 단지 그 사실을 깨닫고 반응하고 응답하는 것이구나. 이걸 알아야 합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는데 이건 물론 다른 데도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해낸 거예요, 여러분. 근데 예배 드리는 거하고 이 말하고 굉장히 이게 이해가 잘 되어서 예배라는 얘기가 나오면 꼭 설명을 합니다. 이제 우리 설날이 올 겁니다. 설날이 올 텐데 부모님에게 세배하러 갑니다. 좀 이제 세배 드리러 가자. 자녀들에게 그렇게 말하겠죠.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잘 계신지 우리 뵈러 가자. 이런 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해서 가는데, 이거는 참된 부모님을 찾아뵙는 자세가 아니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은 할아버지 잘 계신가 보러 가자. 할아버지 건강하신지, 한 해 동안 할아버지 건강하셨는지, 우리 할아버지 얼마나 또 더 아프신지 보러 가자. 이게 세배하러 가고 부모님 찾아뵙는 자세가 아니라는 거죠. 바꾸라는 거예요. 할아버지 할머니께 우리를 보여드리러 가자. 할아버지 할머니께 우리가 1년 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가 얼마나 자랐는지, 우리의 더 좋아진 모습, 우리의 더 아름다운 모습을 부모님에게 보여드리러 가자. 우리가 부모님 보러 가는 게 아니라 우리를 부모님에게 보이려고 가는 게 진정한 부모 찾아봄이고 설날이고 명절이다 이거예요. 예배도 그렇다는 거죠. 하나님을 보러 가자, 예배 보러 가자, 하나님 잘 계신가 만나러 가자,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나를 드리러, 하나님에게 나를 보이려, 하나님에게 나를 바치려고 나아가는 것이 예배다. 내 죄를 고백하고 내 있는 모습 그대로를 내어놓는 것이 예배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체고 그분이 나를 받아주시는 거고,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나를 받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은혜와 위로와 복을 주시고, 그리고 우리는 그 놀라운 은혜에 감사해서 그분에게 다시 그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 이것이 예배라는 거예요. 부모님 집에 가가지고 오늘 집에 가서 어머니 집에 있는 거 뭐 좀 가져올까?
오늘 시댁 갈 때 냉장고에서 뭐 좀 빼내올까? 빈 가방, 빈 박스 몇 개 들고 가서 차곡차곡 챙겨서 오는 자식들. 그게 만약에 우리 예배로 바꾸어 보면은 교회 오면서 예배 드리러 오면서 뭐예요? 오늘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좀 받아낼까? 아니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에게 무엇을 드릴까? 내가 하나님에게 무엇으로 그분을 기쁘게, 그분을 영화롭게 해드릴까? 이것이 예배의 기본 자세라는 거예요. 예배를 영어로 worship이라고 그러잖아요. Worship의 어근은 worth입니다. 이게 가치라는 뜻이거든요. 예배가 뭐냐? 최고의 목적과 가치를 바라보는 일. 나의 최고 가치를 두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삶이요, 그러지 않습니다. 정말 내 속에 들어가 보면 내 인생의 목적과 진짜 가치가 뭘까? 돈입니다. 정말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 한 주간 내내 머리를 쓰고 애를 쓰고 땀을 흘리고 지혜를 모으고 수고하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열심히 삽니다. 정말 내 생의 모든 가치와 목적은 돈인 것처럼 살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돈을 예배하고 있는 거죠. 진정한 목적과 가치를 어디 두느냐에 따라서 워십이 달라지는 거죠. 하나님에게 두고 있느냐. 돈을 바라보고 돈을 사랑하고 돈을 원하고 그러다가 돌았다 그래요. 정말로 우리가 내 가치를 어디에 두었는지 깊이 새겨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만 예배하고 있는지, 아니면은 그 세상에 좋은 거라고 파락파락하면서 눈에 불을 켜고 싸우면서 그 가치를 위해서 가고 있는 내 두 모습을 보십시오. 어느 모습이 정말 나의 참 모습인지. 우리가 예배를 드림으로 누리는 복이 있어요. 시편 84편을 아까 얘기했지만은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의 시온에 데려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예배를 드림으로 누리는 복이에요. 광야에서 샘물은 그 어떤 것보다 귀한 것. 우리 인생에 힘들고 어렵고 내 메마른 영혼에 하나님이 샘물과 같은 복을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힘을 더해 주신다는 거죠. 지치고 힘들고 병들고 쓰러질 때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예배드리는 자에게.
누구든지 예배 드릴 때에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집을 사모하고 나와서 내 인생의 눈물 골짜기를 지나갈 때, 그 인생의 극한 환경 속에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 생각합니다. 오늘 유월절에 피와 우리 예수님을 생각할 때에 그 피 흘리는 양의 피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산 것처럼 주님이 피 흘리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난 거잖아요. 그분은 멱살도 잡히고 옷이 벗겨지고 뺨을 맞고 침뱉음도 당합니다. 이사야 53장을 통해 예수님 당한 그 수모와 모든 고통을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셨어요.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입을 열지 않았다고요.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도 잠잠히 그의 입을 열지 않았다고. 우리 주님은 그런 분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배자의 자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 나보다 먼저 피 흘려서 죽으신 주님을 생각할 때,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함께 예배자로 있을 때 좀 초라하기도 하고 가난하면 어때요? 자존심이 건드려지고 좀 더 모욕을 당하는 일을 당하면 어때요? 주님을 생각하면서 오직 예배자로 주님 앞에 나를 드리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예배를 우리가 받습니다. 예배가 없다면 하나님께 영광도 돌릴 수가 없습니다. 예배를 드려야 우리는 그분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가 있잖아요. 교회가 없으면 어디에 모여서 이렇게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겠습니까? 하나님이 좋아서, 예배가 좋아서, 교회가 좋아서 시편 84편 10절 말씀처럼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그런 마음으로 굳은 일을 도맡아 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도 와서 예배드리기를 즐거워하고, 낮에는 낮에대로 밤에는 밤에대로 누가 보건 안 보건 하나님의 집을 갈고 닦고 청소하고 가꾸고 사랑과 정성을 다 쏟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고 오늘 말씀합니다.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을지라도 눈물 골짜기로 지날지라도 우리에게 샘물의 복을 주신다고요. 예배의 현장에서 하나님은 말이 없으신데 사람들은 말이 많다, 그런 말이 있어요. 정말로 하나님은 우리를 기뻐하시고 받아주시는데 우리는 모여서 우리끼리 소리하고 우리끼리 다른 소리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결론을 맺어보면은 정말로 우리는 예배자로 다른 말 하나도 할 거 없이 정말로 먼저 하나님의 집에 나오는 것, 이 주일을 온전히 예배자로 나를 드리는 것.
남 얘기하면 좀 그렇습니다만 영국에서 총리를 네 번이나 역임한 글래스턴 경이 있어요. 이분이 하신 말씀, 저는 너무 바빠서 시간 가는 줄도 모릅니다. 아침인지 저녁인지 분별하지 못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일 예배 시간을 잊어버리거나 주일 예배에 빠진 일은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나라의 일을 바르게 감당할 수 있는 힘은 주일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림으로 공급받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되기 원합니다. 인생의 눈물 골짜기 2014년에도 어찌 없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어디서 힘을 공급받아요? 주일에 아버지 앞에 와서 예배를 드릴 때 아버지 앞에 나를 보여드리고 내 삶을, 내 고난을, 내 기쁨을, 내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아버지 앞에 나를 바칠 때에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신다는 거죠. 예배는 그분에게서 무엇을 받아낼까가 아니라 내가 그분에게 무엇을 드릴까, 여기부터 출발하고 그분이 흘려주신 그 피로 말미암아 그 피 때문에 내가 새롭게 되어서 그 피를 받아서 새 힘으로 공급받는 시간이 예배다. 2014년 첫 문을 열면서 여러분과 예배에 대하여 말씀을 나눕니다. 이유는 하나뿐입니다. 우리는 2014년 잘 되기 원합니다. 복받기를 원합니다. 2014년 내 인생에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 되기 원합니다. 원하신다면 예배가 처음이고 예배가 마지막이다. 예배 드림으로 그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 올 한 해 예배에 성공하여 여러분 삶에도 성공하는 하나님의 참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